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와 아세안 열 개 나라 사이의 사랑방 역할을 해온 아세안 문화원이 개원한 지 일 년이 됐습니다. 정부의 신남방 정책으로 아세안 문화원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리얼토크 만나봅시다. 오늘은 함승훈 아세안 문화원장님과 함께 아세안과의 문화 교류 현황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세안 문화원장입니다.
네, 개원한 지 일 주년이 이제 막 지났는데요. 일 년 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소감부터 여쭙겠습니다.
네, 작년 이천십칠 년 구월 일일이었습니다. 저희 아세안 문화원이 이곳 부산에 개원을 하고 벌써 만 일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어, 뭐 저희가 아스, 어, 개원 전시, 어, 시작부터 해서 작년 한 해 동안 그 아세안 관련 전시 공연 뭐 이런 그 교육 프로그램까지 그 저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만드느라고 정신없이 보낸 한 해가 아니었나, 쉼없이 달려온 한 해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셨군요.
네.
근데 부산 아세안 문화원이 아니라 아세안 문화원이더라고요.
예, 예.
부산에 이 기관이 들어올 수 있었던 배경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설립 배경 잠깐 말씀드리면 이천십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네.
십이월 달에 이곳 부산에서 한 아세안 특별 정상회담이 개최됐습니다. 그 회담에서 그 저희가 아세안 문화원 설립이 결정이 됐고요. 그 이후에 이제 국내 공모 절차를 거쳐서 부산이 선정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 그 부산에서는 저희한테 그 부지를 제공했고요.
네.
외교부에서는 한 백팔십억 원 정도의 예산을 확보를 해서 지금 이 년 반 정도의 그런 준비 기간을 거쳐서 지금 개원을 하게, 개원하고 일 년이 이렇게 지난 상태입니다. 그 외교, 외교부에서 직접 운영을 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그 산하기관인 대한민국 공공외교 전문기관이죠.
네.
한국국제교류재단 코리아 파운데이션에서 그 운영을 현재 맡고 있습니다. 예.
네. 보통 이제 문화원 하면 특정 국가의 이름이 앞에 붙잖아요. 뭐 영국 문화원이라든지 프랑스 문화원이라든지 이렇게 특정 국가의 이름이 붙는데 이곳은 아세안 문화원이잖아요. 어떤 기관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아세안 문화원 이름, 이 이름에서도 아시겠습니다만은 저희는 동남아 십 개국으로 구성된 그 아세안 이 그 사회, 문화 이 나라들의 고 그 중점을 두고 저희가 소개를 하는 그러한 그 문화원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아세안에 대해서 그 인식을 제고하기 위해서 또 아울러 문화교류도 확대하고 인적 교류도 확대해서 한 아세안 관계 발전에 기여하고자 설립된 그런 문화원입니다. 예, 예.
그렇군요. 근데 보통 문화원에 가면은 그 나라의 언어를 배울 수가 있잖아요.
네.
아세안 문화원에서도 가능한 일인가요?
근데 지난 일 년간 저희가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시행을 했, 했고 해왔고 지금 현재 그 language class, 지금 언어 지금 말씀하셨는데 그 수요도 지금 현재 있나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시작은 못 하고 있는데요. 십일월 한 중순경부터 저희가 그 파일럿 프로그램으로 말레이어에 대해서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저희가 한번 어, 시행을 해보고 그 내년부터 아, 수요가 많을 경우에는 정식 그 문화 강좌의 하는 프로그램으로 그 language class를 그 개최할 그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막 일 년이 됐는데 사실 어떤 기관에 있어서 일 년이라는 시기는 그 기관을 알리기에도 굉장히 바쁜 시간이거든요.
네.
모자란 시간이죠. 그런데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더라고요. 특히 이곳에서 진행하는 요리 강좌 같은 경우는 정말 순식간에 마감이 돼서 하고 싶은 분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 일 년 동안 성과를 좀 짚어주세요, 원장님.
음. 네, 요리 부분이 가장 핫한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지난 일 년 동안 저희가 그 전시 그 분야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공연, 영화, 그다음에 학술교육 프로그램 이 세 가지 분야로 해서 저희가 사업을 시행해 왔습니다. 그 전시 부분에서는 사실 저희가 그동안 개원 전시로 그 한 아세안 관계 그 뭐라 그러나요?
네.
아세안 문화원이 생김으로써 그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는 그걸 자축하는 의미에서 저희가 화혼 지정이라고 아세안 결혼 문화를 주제로 어, 처음으로 그 기획 전시를 했고요.
네. 네.
그 이외에도 뭐 아세안의 사랑과 삶 이런 사진전도 개최를 하고 총 사 회의 그 기획 전시를 개최했습니다. 그 이외에도 그 상설 전시실에서는 그 상시적으로 오시면 그 문화 사회를 접하실 수 있도록 그런 동남아 십 개국의 텍스타일, 의복 이런 무슨 관련된 이런 것들을 사백여 점 정도 저희가 이제 항상 전시를 해서 문화를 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화나 이런 공연 부분에서는 아주 동남아시아 각국을 아우르는 그 독특한 공연들, 예를 들어 이제 한 아세안 뭐 플룻 페스티벌을 저희가 개최를 했고요.
네.
그다음에 아세안 전통 오케스트라 이런 그 공연을 개최한 바 있습니다. 영화도 저희가 한 아세안 그 다큐 뭐 영화 시리즈라든가 한 아세안 영화 그 어린이 영화 이런 걸 개최를 해가지고 일반 국민들이 그 쉽게 접할 수 없는 아세안 관련 이런 영화들을 저희가 상영을 해서 굉장히 호응을 받은 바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학술교육 프로그램으로는 저희가 아무래도 아세안 하면은 다문화 이 출신 저희가 이제 많이 신경 써야 할 부분인데요. 이쪽 이 세들 대상으로 교육도 저희가 하고 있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그 아세안 요리 체험 프로그램, 그것도 저희가 학술교육의 하나 그 꼭지로 저희가 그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작년 일월, 아, 작년 구월 달에 저희가 개원한 이래로 한 월 한 이천여 명 이상이 그 방문을 해주셨고요.
네. 어.
어, 통계를 내보니까 일 년, 어, 지난달 말 기준으로 일 년 동안 한 이만 삼천여 명 정도 방문을 해주셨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백여 개 뭐 기관이나 학교에서 그 저희 단체 방문 프로그램 참여해 주셨고, 어, 이, 이 기회를 들여서 뭐 대단히 감사 말씀 드립니다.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예, 예.
네. 근데 지금 말씀해 주신 성과가 그러니까 일 년 안에 이뤄낸 일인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심지어 일 년 전에. 근데 앞으로 일 년, 그러니까 그 일이라는 가진 숫자의 그 상징성이 있죠. 첫 번째 생일을 맞아서 준비하고 계신 프로그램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예, 우선은 일 주년을 맞이해서 지난주에 저희가, 어, 기념식을, 어, 성대히 치렀고요. 그 많은 분들이, 부산 분들이 오셔가지고 축하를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드리고, 그리고 그 일 주년 기념 전시로 저희가, 어, 놀이하는 아세안, 놀이문화로 본 그 아세안, 이런 제목하에 저희가 그 기획 전시를 지금 일 층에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그 동남아시아 십 개국 놀이문화를 통해서 예, 그들의 삶을, 생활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아주 특별하고 재미있는 전시 프로그램입니다.
네. 네.
그 직접 체험할 수도 있는 프로그램이라 와서 즐기시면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네. 앞으로 이 아세안 문화원의 역할이 점점 더 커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 문재인 정부가 어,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등 이 사 강 수준으로 신남방 정책을 펼치겠다 이렇게 선포를 했잖아요.
음. 예, 예, 예.
앞으로 어떤 역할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아, 역할이 저 대통령께서 그런 신남방 정책을 그 추구하시면서 사실 저희 문화원이 부-, 부각되는 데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나름대로 역할을 그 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당연히 굉장히 역할은 책임감과 함께 커지고요.
네.
그래서 어, 향후에는 좀 더 그, 그 뭐라 그러나요, 수준 높은 이런 아세안 문화를 소개하기 위해서 그 현지 기관들과도 협력을 강화하고 어, 또 인적 교류 확대 뭐 여러 가지 분야에서 저희가 잘 할 수 있도록 지금 많은 고민 중입니다. 저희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흔히 저희들이 그 일반 국민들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아세안 플러스 쓰리 회의 뭐 이러는데 그 플러스 쓰리가 한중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동안 그 저희가 알게 모르게 그 외교 무대에서는 아세안과 그 삼 개국 한중일이 굉장히 그, 그 뒤에, 뒤에서 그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아세안들 이런 십 개국에 굉장히 그 외교적으로 구애 활동을 사실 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그 작년에 저희가 이쪽, 이곳 부산에 그 저희 아세안 문화원이 들어섬으로써 굉장히 그 대아세안 문화교류 측면에서 특히 인프라 측면에서는 저희 그 한국이 중국과 일본을 어, 한 발짝 그 뛰어넘어서 그 문화 경쟁에서 그 우위에 섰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 문화원 측에서는 이러한 좋은 시설을 활용해서 더욱더 이 가일층 한아세안 관계가 더욱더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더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네.
예.
지금 말씀에도 언급을 해주셨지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이 동남아 지역을 주목을 하고 있잖아요. 원장님께서는 아세안 십 개 나라의 잠재성, 잠재력 어떻게 보시나요?
아, 십 개국을 한꺼번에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개별적으로.
네.
그 제가 흔히들 아세안 특징을 한마디로 뭐냐고 물어보면 뭐 학자분들 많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Unity in diversity. 그 뭐라 그러네? 그 뭐 다양성 속의 통합 이런 말을 합니다.
네.
어, 그만큼 십 개국이 다 언어, 인종, 문화, 뭐 정치, 사회제도 다 각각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이 아세안 이 지역 연합체를 통해서 이 십 개국이 그 다양성은 인정하되 서로 그 지역 안보 이런 공동의 이익을 위해서 서로 통합을 해나가자 그런 의미로 아세안은 뭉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어, 지금 발전 가능성 이런 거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지금 어, 아세안 전체로 보면은 인구가 우선 육억 오천이고요. 육억 오천만 명이고 세계 삼 위에 해당이 되고 그다음에 세계 경제 규모도 칠 위에 해당하는 가장 빠른 경제 성장을 이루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나라와 아세안 볼 때는 거의 팔백만 명 이상이 지금 서로 왕래를 하고 있는 한 해에 그래서 굉장히 인적 교류도 확대되고 있고요.
네.
그 이 지역은 특히 그 젊은 그 노동 인구층이 있어서 값싼 노동력이 있고 또 풍부한 천연자원 그리고 또 빠른 도시화 과정을 지금 겪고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저희 기업으로 봐서는 굉장히 그 블루오션이 될 수밖에 없죠.
네.
굉장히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렇게 잠재력이 있는 아세안과의 가교 역할을 하는 아세안 문화원이 바로 우리 부산에 있는데요. 부산은 뭘 할 수 있을까요? 이 아세안 문화원을 통해서.
아, 글쎄요. 이제 앞으로 고민해야 될 부분인데요.
네.
그 저희가 물론 부산 지역만 놓고 볼 때는 사실 전국적으로 제일 아세안과 활발한 지역입니다. 그 오 개, 아세안 십 개국 중에서 오 개 국가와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여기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만 캄보디아 프놈펜, 인도네시아 수라바야, 그다음에 어, 미얀마 양곤, 어, 필리핀의 세부, 그리고 또 한 나라가 어, 베트남의 예, 호치민까지 오 개 주요 도시와 자매결연을 맺고 있습니다.
어. 네. 베트남이죠? 네. 네.
상당히 활발한 교류를 맺고 있는데요.
네.
거기다가 저희 아세안 문화원이 지금 부산 이곳에 왔기 때문에 기반을 두고 있는 저희 그 아세안 문화원을 활용해서 부산시와 저희가 그 인적 교류나 문화 교류 확대를 모색해 본다면 굉장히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부산으로 봐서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공동 협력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네.
예.
그런 면에서 좀 야심차게 준비하고 계신 사업이 있을까요?
아, 지금 뭐 현재로서 구체들이, 구체적으로 뭐 이제 완성된 건 없고요.
네. 네.
이제 해 나가겠습니다. 곧 이제 보시게 될 걸로 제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일 년 동안 이렇게 수장직을 맡으시면서 조금 어려운 점이 있으셨다든지 아니면 좀 아쉬운 점도 있으셨나요?
뭐 아쉬운 점이라고 그러면 이게 한번 하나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지난 일 년간 큰 자부심을 가지고 이제 열심히 일해 왔는데 아무래도 하다 보니까 이 인력이, 문화원 인력이 대폭적으로 좀 증원이 돼야 보다 효과적으로 규모 있게 사업을 해나갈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인원이 증원되면 그에 따르는 예산의 확대도 과감한 정부 예산의 확대가 필요하지 않나. 그리고 한 가지 좀 제가 개인적인 욕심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일 년이 지났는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좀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홍보에도 더 신경 쓸 계획입니다.
네.
예, 예.
네. 문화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사람도 많이 모여야 되고 그래서 좀 즐길 수 있는 거리도 좀 많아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시청자분들께 전하고 싶으신 말씀을 좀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당부 말씀이신 거예요.
네.
아, 감사합니다. 지난 일 년간 쉼없이 달려오고 그, 그 특히 이곳 부산 시민 여러분께 어, 양질의 문화 콘텐츠, 아시안 관련된 문화 콘텐츠를 제공해드리고자 노력을 했는데요. 많이 미흡한 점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아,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그 아세안 문화원은 물론 그 정부 신남방 정책의 그 최일선에서 그 정부 정책의 실현을 제일 과제로 하지만 이 부산에 있는 만큼 부산 시민 여러분들의 그 문화 공간으로서 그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 앞으로도 좀 따뜻한 관심 그리고 또 어, 따끔한 질책 그리고 좋은 조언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더욱더 열심히 하는 준비하는 그런 아세안 문화원이 되겠습니다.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리얼토크 만나봅시다. 오늘은 함승훈 아세안 문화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